오늘은 어째서 사람이 이 모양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카메라에 흔들리기 잡혀서. 네. 한동안 잘 지내셨죠? 네. 우리 찬양팀 어제 맛있는 거 먹고 와가지고 얼굴이 포동포동해졌네. <laughs> 내 얘기예요, 내 얘기. <laughs> 지난 11월 28일 천주교 사제 1466명이 시국선언을 했습니다. 시국선언이란 현재 사회적으로 큰 혼란이 있거나 문제가 되는 사회 현안에 대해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 교수, 재야 인사, 지식인, 종교계 인사들이 우려를 표명하고 어려움을 촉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천주교 사제들이 이제 종교계 지도자로서 이제 시국선언을 한 거예요. 그 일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셨던 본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잃어버렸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사제들의 생각도 그렇습니다. 그를 지켜볼수록, 그는 윤석열 대통령을 얘기합니다. 저들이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나 못할 일이 없겠구나 하는 비탄에 빠지고 맙니다. 그가 어떤 일을 저지른다 해도 별로 놀랍지 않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하여 묻습니다. 사람이 어째서 그 모양입니까? 그에게만 던지는 질문이 아닙니다. 선을 바라면서도 하지 못하고 악을 바라지 않으면서도 그것을 하고 마는 인간의 비참한 실상을 두고 가슴치며 하는 소리입니다. 하나님의 강생이 되어 세상을 살려야 될 존재가 어째서 악의 화신이 되어 만인을 해치고 만물을 상하게 합니까? 금요일 아침마다 낭송하는 참회의 시편이 지금처럼 서글펐던 때는 일찍이 없었습니다. 나는 내 죄를 알고 있사오며 내 죄 항상 내 앞에 있샀나이다. 보소서, 나는 죄 중에 생겨났고 내 어미가 죄 중에 나를 배었나이다. 대통령 윤석열 씨의 경우도 그 정도가 지나칩니다. 그는 있는 것도 없다 하고 없는 것도 있다고 우기는 거짓의 사람입니다. 꼭 있어야 할 것은 다 없애고 쳐서 없어야 할 것은 유독 아끼는 어둠의 사람입니다. 무엇이 모두에게 좋고 무엇이 모두에게 나쁜지조차 가리지 못하고 그저 주먹만 앞세우는 폭력의 사람입니다. 있어야 할 것은 싹둑 끊어버리고 하나로 모아야 할 것은 마구 흩어버리는 분열의 사람입니다.
힘없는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사회의 기초인 친교를 파괴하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 나라를 거부하고 있으니 어떤 이유로도 그를 용납할 수 없습니다. 버젓이 나도 세례받은 천주교인이요 드러냈지만 악한 표양만 늘어놓으니 교회로서 무거운 매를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천주교 사제들의 마음이 담겨있는 시국 선언문입니다. 이런 천주교 사제들의 우려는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12월 3일 오후 11시 비상계엄이 선포되었습니다. 비상계엄이란 대통령이 전시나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로 사회 질서가 극도로 혼란된 지역에 군사상의 필요에 의하거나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위해 선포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전시가 있었나요? 사변이 있었나요? 네. 사회 질서가 혼란된 일들이 있었나요? 아무 일도 있지 않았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있었냐? 대통령의 비리가 점점 드러나는 위기의 정치적인 상황이 있었던 것입니다. 다 윤석열 대통령 개인의 비리를 감추고 기존 권력을 계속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비상계엄을 내린 겁니다. 이제 더 조사해봐야 알겠지만 심지어 북한하고 국지전을 부분적으로 전쟁을 벌이려고까지 계획을 했었어요. 근데 그것은 다행히 군에서 거부해서 일어나지 않고 이제 국회하고 그 다음에 몇몇 블랙리스트에 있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했던 그것만 드러났죠. 우리가 이제 여러분은 우리 젊은 청년들은 잘 안 와닿을 거예요. 저는 계엄이 와닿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제 지역이 광주에 제가 다녔던 신학대학교가 있어요. 호남신학대학교가. 네. 근데 거기 바로 옆이 그 도청이에요. 그리고 학교 교수님들 가운데 5.18에 대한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교수님들이 너무 많아요. 두 부류예요. 참가했던 분은 거기에 의한 친구들을 잃은 아픔을 가지고 있고, 도망친 사람들은 자기가 그때 도망쳤다는 그 죄책감으로, 자기 잘못도 아니잖아요. 그 군부 총으로 쏴는 앞에서 어떻게 안 도망쳐요. 다 죽어가는데 자기가 도망쳤다는 죄책감으로 아직도 죄책감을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아직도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그 이야기할 때마다 눈물을 글썽거리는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포진해 있는 삶의 자리에서 제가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의 일이 아니에요. 한 다리 건너면 친구 아버지의 일이고 친구 누나의 일이고, 그러니까 굉장히 와닿는 일이는. 그래서 이번에 계엄이 선포됐을 때 굉장히 잠을 못 잤어요. 예. 그만큼 무서운 일을 저질렀는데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또 대통령조차도 사과를 하는데 기분 나쁜 사과 있잖아요. 내가 잘못했어. 사과를 받아도 기분 나쁜 사람 있잖아요. 그렇게 사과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많은 사람이 거리로 나와 시국선언과 동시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외쳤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가고 싶었는데 일주일 전에 찬양팀과 오늘 회식을 하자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어제였죠. 어제. 차마 못 갔어요. 현재 대통령 지지율이 13%입니다. 하지만 그가 가진 권력을 절대로 스스로 내려놓지 않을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란 거대한 공동체를 철저하게 망가뜨릴 사람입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윤석열과 같은 사람들을 봅니다. 이런 사람이 가정으로 들어가면 가정을 망치고 공동체에 소속되면 공동체를 망칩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런 유형의 사람이 등장하죠. 바로 이삭의 아들 누구냐면 에서예요. 에서. 에서의 출생은 매우 극적입니다. 그의 아버지 이삭은 40까지 모태솔로로 있다가 40까지 모태솔로였어요. 슬프네 갑자기. 아브라함의 중매로 겨우 결혼하게 된 사람이 이삭이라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인지 알겠죠? 하지만 결혼 후 20년 동안 이삭의 가정에 아이가 없었어요. 아이를 갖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우리는 창세기 25장 21절에서 이삭의 간절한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삭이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한 구절로 표현되었지만 무려 시간이 몇 시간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20년이라는 시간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20년이라는 기도와 인내의 시간이 담겨져 있어서 결국 하나님께서 이삭의 기도를 들어주시죠. 이렇게 해서 태어난 아들이 이란성 쌍둥이 에서와 야곱입니다. 이란성이면 서로 기질과 특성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죠. 네. 온유함과 순종의 사람 이삭은 좋은 아버지의 모델입니다. 그는 자녀들을 사랑으로 키웠어요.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과 보호를 받으며 믿음으로 가정을 세웠습니다. 이삭은 생각했습니다. 이대로 쭉 가면 우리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통해서 인류 대구원 계획을 충분히 이루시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졌을 그때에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장자 에서가 이방 여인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이름도 처음 들어보죠? 들어봤어요? 네? 처음 들어보잖아요. 그만큼 성경에 관심 갖지 않는 사람이란 얘기인 거예요. 이 여인들은 얼마나 불쌍해요. 네, 두 명이 유딧과 바스맛. 내가 좀 기억해줘야지. 성경은 이 결혼에 대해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창세기 26장 35절입니다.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에서가 결정한 그 이룬 가정이, 그 결혼이 부모에게 근심이 되었대요. 이방 여인과 결혼을 했대요. 에서의 이방 여인과 결혼이 부모의 근심이 되었다고 말하고 리브가의 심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한 구절이 있습니다. 창세기 27장 46절입니다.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아, 얼마나 이게 마음이 괴로웠으면 삶이 싫어졌대요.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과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재미란 말은 의미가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는 이방 여인과 결혼해서 우리가 원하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지 못했지만 야곱은 이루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야곱까지 만약에 에서처럼 되면 우리 못 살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삭과 리브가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에서의 삶의 결정은 그의 가정을 망치는 방향으로 흘러갔고 심지어 원가정인 부모님과 사이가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뭐 며느리들과도 관계가 좋았을까요? 안 좋았으니까 이런 표현을 하죠. 이방 여인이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방 여인이어도 룻 같은 사람 있잖아요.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이런 사람이었으면 기쁨이 되었다고 표현했겠죠. 근데 아무것도 교집합이 되는 게 없었으니까 이런 갈등이 생겨난 겁니다. 에서의 가정은 에서가 원하는 모습으로 만들어져 갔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야곱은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고 싶었어요. 그는 하나님이 자신을 사용해 주길 원했어요. 물론 야곱은 자신이 조건이 안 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는 장남이 아니었어요. 장남은 누구죠? 에서였고 당시 고대 사회는 모든 계승은 장남을 통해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조건 자체가 야곱은 안 되는 거예요. 신체적인 조건도 형 에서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졌어요. 에서는 어떤 사람이냐면 당시에 가장 최적화된 인간이었어요. 육각형 인간. 사냥도 잘하고 요즘으로 얘기하면 스펙도 좋고 피지컬도 좋고 우리 영빈이처럼 근육 이런 몸매였고, 야곱은 어때요? 비리비리하고 뭔가 부족해 보이는 사람. 이 사람이 얼마나 만만해 보였냐면 외삼촌 라반이 14년 동안 노동 착취를 해요. 자기 조카인데도 불구하고. 알겠죠? 야곱이 얼마나 허술한 사람인지. 만약에 에서였으면 라반이 어땠을까요? 그런 걸 꿈꿨을까요? <laughs> 에서였으면 꿈도 꾸지 않죠. 야곱이니까 아, 얘, 이 녀석 내가 충분히 이용해먹을 가치가 있구나. 외삼촌인데 이용해먹는단 말이에요. 14년 동안. 야곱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조건보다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우리와 생각이 다르죠? 하나님은 조건보다 자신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인류 구원의 대프로젝트의 에서의 가정에서 그 계획이 누구의 가정으로 옮겨가냐면 야곱의 가정으로 옮겨가요. 왜 그렇죠? 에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 사람이고 자기의 욕망에 따라 삶을 살아갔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겠어요? 여러분 가운데 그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말씀하시지 않지? 반대로 생각해봐요. 그 말씀하셨을 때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나요? 근데 어떻게 말씀을 해달라고 얘기하죠? 그렇게 살아가지 않을 건데? 반대로 생각해봐야죠. 에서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인류 구원에 필요한 모든 역량을 야곱의 가정에 흘려보내요. 그래서 야곱의 자녀들을 오히려 축복해줘요. 야곱의 가정들이 하나님 안에서 축복을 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원래는 누구에게 일어났어야 돼요? 에서의 가정에게 일어났어야 돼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누구에게로 옮겨가요? 야곱의 가정으로 옮겨가요. 조건이 됐다고요? 아니요. 조건은 안 됐어요. 이 모든 것들을 초래한 사람은 바로 에서였어요. 에서는 자신의 선택이 어디서부턴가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결혼하면 한 사람이 오는 거예요? 그냥 한 사람만 우리 집에 들어오면 돼요? 숟가락만 하나 더 놓으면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결혼하면 누가 오냐면 그 사람이 가진 문화와 종교, 세계가 같이 우리 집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한 사람이 들어온다고 착각하면 안 돼요. 그리고 그 세계가 우리 가정 안으로 들어왔을 때 혼란이 초래해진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둬야 돼요. 저는 요즘처럼 12월이 되면 집에 꼭 설치하는 게 있어요. 아무도 우리 집 사람들은 내가 설치했는데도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얘기하지 않아요. 관심도 없어요. 뭐가 설치되어 있어요, 집에? 뽁뽁이. <laughs> 그래요. 물론 뽁뽁이도 설치를 해요. 네, 겨울에 추우니까 네, 뽁뽁이도 좀 꺼줘도 될 것 같아요. 네. 뽁뽁이 말고 뭐가 설치돼 봐요. 관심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트리가 설치되어 있어요. 트리가. 제가 트리를 왜 설치하냐면 제 로망이었어요. 네. 제가 처음 트리를 만들어 본 거는 교회였어요.
그래서 트리를 만들면서 현실감이 없어서 기분이 좋았는데, 내가 트리를 만들고 있구나. 이게 현실감이 없었어요. 트리는 어디서 보는 거냐면 영화나 TV 브라운관 안에서만 봤던 거예요. 근데 내가 그걸 만들고 있으니까 너무 현실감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생각했어요. 내가 나중에 가정을 이루면 가족들과 함께 트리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도 집에 트리를 만들어 놨어요. 아주 작게. 저 혼자의 그 로망이에요. 저 혼자 보면서 흐뭇해하고, 새벽에 화장실 가면서도 보면서 <laughs> 영화에 나왔던 집이야. 이런 모습이지. 혼자 그런 것들을 그려요. 크리스마스의 즐거움은 그때 당시 TV 브라운관 안에만 있었지 저의 현실에서는 전혀 경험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 TV 안에 가정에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느껴지는 게 뭐냐면 그 행복해하는 모습이 더 화려하면 화려할수록 나의 불행이 더 크게 현실감으로 다가왔습니다. 상대적 불행을 느꼈던 거죠. 우리 집은 성탄 트리 대신 소주병이 굴러다녔습니다. 알코올 중독 할아버지는 잠대에 찌든 내가 아무리 그 특유의 냄새가 있어요. 집 안이 온통 있어요. 내가 아무리 씻어서 그 냄새가 계속 나를 따라다녀요. 치워지지가 않는 거야. 그 퀴퀴한 냄새가 계속해서 저를 따라다녔어요. 제가 그래서 냄새에 민감한 거예요. 지금도 집에서 얘기하죠. 조금만 더럽고 막 있으면 다 치워라고 얘기하고 음식물 쓰레기도 바로바로 버리게 하고 그때 어떤 그런 트라우마가 있나 봐요. 작은 일에도 온갖 큰 소리가 나는 게 우리 가정이었어요. 바닷가 사나이들이 생각하는 그런 전형적인 그 가정의 모습이었죠. 그래서일까요? 지금도 저는 큰 소리로 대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왜? 그 바닷가 사람들 술 먹고 막 조금만 있어도 막 큰 소리 치고 화내고 분노하고 막 이런 것들이 너무 싫었기 때문에 저 지금도 큰 소리 잘 안 내요. 근데 화날 때는 나지만 대부분 안 해요. 그래서 우리 집 사람들은 저랑 대화하는 게 되게 힘들어해요. 왜? 화나도 굉장히 차분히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네가 잘못한 건 이렇게 해서 잘못했고 또 이제 계속 변명하잖아요. 그러면 세 번째 얘기한다고. <laughs> 얘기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이 부분은 인정하냐고 물어봐요. 그리고 또 왜 그렇게 행동했나 물어보고 하여튼 뭐 울면 일단은 미안하다고 얘기해요. 일단 져주긴 한데 대부분 다 대화로 하려고 해요. 그런 모습들은 과거에 제가 가정에서 봤던 좋지 않는 기억들 때문에 그런 것들을 모두 다 바꾸고 내가 실현하고 싶은 것들을 지금 가정에서 실현하는 거예요. 과거에는 좀 마음에 안 들면 집어 던지고 소리 지르고, 제가 그런 가정에서 자랐으니까. 제가 집에 성탄트리 하는 거 이해하세요, 가족들은? 이거 뭐 좁아 죽겠는데 이걸 왜 해놓나? 저의 로망인 거예요. 저는 새벽마다 나와서 보면서 행복해요. 그리고 집에 중요한 문제가 있을 때는 가족회의를 해요. 제가 일방적으로 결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견도 물어보고, 그리고 되도록 그 의견이 합의된 것들을 진행하려고 해요. 다 물어봐요. 그것도 어렸을 때 제가 보았던 가정의 그 권위적인 가장이 결정하는 그 구조를 보면서, 아, 나는 나중에 이렇게 TV 속에 나오는 가족 회의하는 그런 영화 속의 가정을 이루어야 되겠다. 제가 지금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이상적으로 얘기했나요? 우리 가정에 문제도 많아요, 근데. 욕망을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또 그런 사람이 만드는 가정이 기준이 없으면 어떻게 했어요? 자기가 만든 세계 가정이 되겠죠. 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가정을 세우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가정을 세우는 기준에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가 있습니까? 만약 없다면 에서와 같은 인생의 결말을 여러분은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에 떨어져 자신만의 나라를 세웠어요. 그 나라가 성경에 등장하는 에돔이에요. 에돔 족속은 끊임없이 악행을 저질렀던 족속이에요. 자신의 욕망을 따라 세워간다는 것은 기준이 없잖아요. 선이 없잖아요. 정의가 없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하고 있는 모습이 정의가 없는 거예요. 자신의 욕망에 따라 하잖아요. 하고 싶은 일을 다. 그런 사람이 가정 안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똑같죠? 가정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만드는 거죠. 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가정을 이루었지만 결국 행복해지지 않았습니다.
이후 에서의 가정은 성서 속에 등장하지 않아요. 그리고 등장하는 경우는 대부분 욕할 때 등장해요. 에돔 족속에 대한 비난의 대상으로 등장해요. 장자였고 신체적 조건이나 사회적 조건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에 가장 적합한 사람이 바로 에서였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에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에서의 가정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에서는 하나님에 의해 탄핵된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장 적합한 그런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가장 적합한 사람이었는데 그 역할에 대해서 에서가 거부했기 때문에 탄핵된 겁니다. 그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지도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역시 그를 내버려 둔 것입니다. 어제 전국 각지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외쳐졌습니다. 우리는 왜 그를 탄핵하려고 하는 걸까요? 그가 민주주의의 가치를 훼손하고 있다고 우리 모두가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윤석열은 그저 사사로운 이익과 욕망을 따르는 비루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래서 사랑을 외치는 천주교 사제들이 말합니다. 천주교 사제들 웬만하면 거짓말 안 하거든요. 신부인데. 어째서 사람이 이 모양인가? 어쩌면 하나님이 오늘 천주교 사제들을 통해 에서에게 하려고 했던 말인지도 모릅니다. 에서, 어째서 사람이 이 모양인가? 너에게 모든 조건을 다 주고 너를 통해서 인류 구원 계획을 계획했건만 너는 비루한 욕망을 따르는 삶을 선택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한 삶을 선택함으로 하나님의 이 원대한 계획을 왜 망가뜨리는가? 왜 사람이 이 모양인가? 비루한 욕망을 선택해 하나님이 주신 가정과 공동체, 나라를 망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어째서 사람이 이 모양인가? 우리에게 주어진 가정, 지속 가능한 가정이 되려면 계속해서 가정 안에 뭘 부어야 돼요? 뭘 부어야 돼요? 사랑이 부어져야 돼요. 특히 엄마, 아빠, 이 부모가 어리석으면 자녀들도 다 어리석은 결정을 하게 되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어렸을 때 우리 가정의 가장이었던 할아버지. 저는 이제 어머님 일찍 돌아가셔서 할아버지와 할머니하고 살았는데 그 사람이 내게 보여준 것은 지옥과 같은 장소였어요. 가정이. 들어가고 싶지가 않았어요. 늘 깨져 있는 소주병에 이 찌든 내 나는 담배 냄새 쾌쾌하고 그리고 거친 욕설, 정상적인 말을 들어본 적이 별로 없어요. 우리 병철이 참 예쁘다. 우리 병철이 참 잘한다. 저 병신 같은 새끼. 가정에서 들었던 말. 넌 아무것도 못한다. 늘 했던 얘기가 이런 얘기인 거야. 한 사람의 잘못된 가정, 부모가 만드는 가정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가정이 바르게 세워지면 아름다운 일들이 그 가정 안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겠죠. 아이들도 그런 것들을 보고 자라겠죠. 저처럼 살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이 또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치열하게 발버둥 쳤어요. 난 저렇게 살지 않으려고. 네. 정말 치열하게. 얼마나 비극이에요. 가정 안에서 누려야 될 그 아름다운 사랑, 그 충만함, 인정받고 사랑받고 그렇게 자랐으면 키도 더 컸겠죠. 네. 키도. 농담 아니야. 진담이야. 날마다 도망다니느라 못 먹어서 그래. 지금 보면 상상할 수 없지만 그래서 지금 많이 먹는 거예요. 날마다 도망다니, 밥상 엎어버리고 막 도망다니고 이러니까 밥을 못 먹으니까. 그래서 많이 먹나 봐요, 지금. <laughs> 믿음의 가정을 세우십시오, 여러분. 그래야 아이들에게 그곳이 천국이 돼요. 집에 들어가고 싶고, 집에 들어갔을 때 나에게 따뜻한 말을 해주는 엄마가 있고 아빠가 있고. 근데 집에 들어가기 싫어. 얼마나 어디 갈 데가 어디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집에 들어가기 싫으면 어디 갈 거예요? 어디서 위로받냐고요. 우리는 그래도 교회라도 있으니까 교회 사람들이 따뜻하잖아요. 좋은 사람들이 있어서 다행이지만 교회 공동체가 없으면 어떻게 있어요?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가정을 이룬 분들도 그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되도록 계속해서 세워나가야 돼요. 지속 가능한 가정이 되도록 계속해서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야 돼요.
내 의지로 어려워요. 하나님 사랑 계속 부어야 돼요. 그러면 긍휼한 마음이 생겨요. 긍휼한 마음이 생겨요. 아, 내가 더 사랑해줘야지. 내가 더 양보해야지. 내 아이스크림 먹어도 화나 또 참고, 그래. 얼마나 배고팠으면 먹었겠어. 이해해줘야죠. 뺏어 먹을 게 없으니까 개척교회 목사 아이스크림 뺏어 먹, 그래. 이해해줘야죠. 용납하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 비록 내 걸 먹었지만 용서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사랑으로 그렇게 끊임없이 가정 안에서 용서하고 또 용납함이 있어야 지속가능한 가정이 돼요. 여러분 모두 그런 가정을 이뤄가는, 또 우리 청년들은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는 우리 New Heaven교회 성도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